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수원성결교회가 그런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찬양대의 멤버들이 다 임직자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찬양이 끝나고 비었는데 뒷자리 비어 있으니까요. 뒤에 서 계시거나 바깥에 계신 분들은 또 찬양대석으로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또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입당에 관한 그동안 건축을 해온 그 건축에 대한 경과보고를 그동안 건축위원장으로 섬기셨던 우리 서성원 장로님께서 건축 경과보고 해주시겠습니다.
건축 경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2013년 1월 건축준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위원장에는 최동준 장로님. 2014년 7월 새성전 건축 기안을 확정하였습니다. 이곳에 기존 건물을 헐고 새 성전을 계획하기로 확정하였습니다. 2016년 2월 건축 규모 연면적 1800평, 착공 시기는 2017년 3월 착공하기로 새성전 건축 규모 및 착공 시기를 결정하였습니다. 2016년 5월 매교 임시 예배소를 계약하였습니다. 2016년 5월 새성전 건설관리회사로 한국건설관리공사를 선정하였습니다. 2016년 6월 새성전 설계 용역회사로 바우건축 주식회사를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2017년 1월 새성전 건축조정위원회 TF2를 구성하였습니다. 위원장에는 김상현 장로님. 2017년 1월 연면적 5837.23제곱미터, 건축면적 1431.87제곱미터, 층수 지하 3층, 지상 3층, 건물 높이 13.3m로 새성전 건축 허가를 받았습니다. 2017년 4월 새성전 건축위원회를 재구성하였습니다. 위원장에는 서성원 장로. 2017년 6월 새성전 신축안 및 건축 규모를 확정하였습니다. 2017년 7월 새성전 설계 용역회사를 바우건축에서 히람시음 건축사로 변경하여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2017년 8월 예배처소를 교동성전에서 매교성전으로 이전하였습니다. 2017년 9월 연면적 3776.10제곱미터, 건축면적 1288.69제곱미터, 층수 지하 2층, 지상 3층, 건물 높이 11m로 새 성전 건축 변경 허가를 받았습니다. 2017년 12월 새 성전 건축 구조 심의가 통과되었습니다. 2018년 1월 새 성전 건축 시공사를 금강 에이스건설로 선정하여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2018년 1월 새 성전 건축 기공 감사 예배를 이곳에서 드렸습니다. 2019년 6월 연면적 3,818.58제곱미터, 건축면적 1,288.69제곱미터, 층수 지하 2층, 지상 3층, 건물 높이 11m로 사용 승인서를 받았습니다. 공사 기간은 착공일로부터 11개월 예상하였으나 16개월 14일 소요가 되었습니다. 지연 사유는 터파기 때 화강암 및 경암이 발생하였습니다. 건축 개요하고 층별 면적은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건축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신 우리.